안녕하세요. 다복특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쎈 풀타입 냉장 윙바디 차량입니다. 먼저 차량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제원은 축간거리 4900을 기반으로 길이 6200, 폭 2300, 높이 2300으로 제작되었고 GRP 압축 판넬 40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내부에는 내부 판넬, 뒷문 내피, 바닥판까지 전체적으로 서스가 적용되어 깔끔하고 부식에 강한 옵션을 채택하였습니다. 그리고 바닥판은 단열 처리되어 냉기를 오래 보존할 수 있는 옵션을 적용한 차량입니다. 냉동기 사양은 메인 냉동기를 앞뒤로 장착하여 온도 유지에도 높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옵션입니다. 요즘 많은 차주님들께서 냉장 윙바디를 제작할 때 메인 냉동기를 앞뒤로 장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서브 냉동기의 효과를 100% 만족시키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성능이 아주 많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메리트를 느낄 수 있고 무엇보다 차량에 서브 냉동기를 장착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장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검사 관련하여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즘의 냉장 윙바디의 냉동기 옵션은 메인 냉동기 두 개를 장착하는 것이 추세입니다. 더쎈 차량은 다른 차종에 비해 축간거리가 다양하게 출고된 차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품의 사양을 결정하실 때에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꼭 하시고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렇지 않으면 원하는 제원으로 차량을 제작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검사 관련 문제도 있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상담을 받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더쎈 차량으로 새로운 사양을 제작하게 되면 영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내용이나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